안녕하세요. 헤이경매 생생현장 나들이입니다. 오늘은 소액투자로 좋은 하지만 쉽게 접근하지 않아 상대적으로 경쟁률이 낮은 지분경매 물건을 소개합니다. 물건지는 제주시 봉개동입니다. 제주공항에서 약 27분 정도 거리이며 제주시와 표선면을 잇는 번영로변에서 가까운 곳으로 도로 접근성도 우수한 편입니다. 번영로에서 약 480여 미터 아봉로를 따라 신제주 방향으로 이동하면 오늘의 물건 봉개 반석타운을 만날 수 있습니다. 단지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으며 운영 중인 버스 노선은 한 개이지만 이를 이용하여 제주항을 거쳐 동문시장이 위치한 제주시내 원도심까지 이동이 매우 용이합니다. 자연녹지 지역 내 위치한 연립주택답게 주변에 편의시설이 하나도 없습니다. 사실 아봉로는 제주시 남단을 동서로 가로지르는 애조로 연장 개통 이후 차량 이동이 매우 적은 도로인데요. 그만큼 조용한 동네입니다. 하지만 번영로까지 도보 10분 내로 이동이 가능하고 주거지역이 밀집된 블록에 위치한 편의시설 이용이 용이한 편입니다. 배정초등학교까지는 약 410m 정도 거리입니다. 봉개 반석타운은 가나동 두 동으로 2002년식 연립주택입니다. 가동은 전용면적 58제곱미터, 나동은 전용면적 49제곱미터로 면적 차이가 살짝 있습니다. 물건은 가동 1층에 위치합니다. 계단식 구조이며 내부는 방 2개에 화장실 1개 구조입니다. 거실 창이 남측으로 나 있지만 주차장을 마주하고 있어 오히려 주방 발코니 쪽으로 시야에 막힘이 없습니다. 감정평가서상의 사진으로 내부 상태도 가늠해 볼 수 있습니다. 본 물건은 예금보험공사에서 채무자의 과거 채권에 기해 경매 신청을 한 강제 경매 사건이며 소멸기준 권리는 23년 7월 본 물건에 설정된 근저당권입니다. 2015년 10월 매매한 이후에 협의분할에 의한 상속으로 21년 11월에 소유권을 이전했습니다. 소유권을 이전받은 두 분 중 한 분의 지분이 매각 대상인데요. 해당 채무자분이 현재 이곳에 점유 중인 것으로 확인됩니다. 전입세대 확인서를 보아도 채무자 겸 소유자 외에는 다른 세대가 전입되어 있지 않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해당 평수 최근 실거래는 22년 5월이 마지막 거래였으며 단지 내 최고가인 매매가 1억 4,300만 원이었습니다. 같은 해 12월 이보다 작은 평수 단지가 최고가 1억 5,400만 원을 기록하기도 했는데요. 이후 2년이 지난 현재까지 이루어진 거래는 없습니다. 월세 거래가 보증금 500만 원에 월 58만 원으로 거래된 내역이 있네요.
현재 시장 호가로 보면 소소한 수선 정도의 리모델링을 한 집이 급매가 1억 6,500만 원에 나와 있으며 전월세 매물은 시장에 나와 있는 물건이 없습니다. 거래 자체가 잦지 않고 단기 매도가 쉽지 않을 수 있겠습니다. 오늘 물건 지분 매각 경매입니다. 지분 경매의 경우 대출이 어려우니 대출 생각하셨다면 미리 가능한 은행권을 알아보시고 접근하셔야 합니다. 또한 지분만 있어도 주택수에 포함되기 때문에 다주택에 대한 부담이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무엇보다 공유물건의 경우 사용 수익이 용이하지 않기 때문에 처음부터 지분을 취득하고 난 뒤 처리 방향을 정하시고 투자하시는 게 좋습니다. 지분 취득을 통한 수익 창출은 다른 경매 물건에 비해 경쟁률이 낮고 더 높은 수익률을 기대해 볼 수 있는데요. 향후 처리 방법 역시 다양합니다. 상황에 따른 대처 방법을 미리 고민해 보신다면 더 나은 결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물건 사건번호 2023타경 28408번 물건이 두 건이기 때문에 물건번호 2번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문의사항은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시면 여러분의 어제보다 나은 오늘을 위해 함께 고민하는 헤이 경매에서 힘이 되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